대한민국은 여기 자리 잡고 있고요. 북쪽으로 보시면 추위가 현재도 닥치고 있습니다. 영하 삼십일 도 시베리아 부근에 상당한 추위가 불어닥치고 있는데요. 이 시베리아 쪽에 자리 잡고 있는 시베리아의 공기 덩어리다라고 할 수 있는 시베리아 기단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우리나라도 오늘과 내일 비가 온 후에 점차 추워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얼빈 쪽 정도까지 영하의 추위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점차 내려오면서 대한민국도 앞으로 겨울철 추위가 형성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시베리아는 우랄 산맥에서 태평양 쪽에 이루는 거대한 러시아 지역을 이야기하는데, 추위는 바로 이 시베리아 쪽의 차가운 공기 덩어리부터 시작됩니다. 대한민국 쪽으로 내려오면서 이 시베리아 기단 그리고 오호츠크의 기단, 오호츠크의 기단들이 내려오면 겨울철 추위가 진행된다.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금일은 비가 오고 있죠. 이것은 중국에서 형성된 온대성 저기압이 이동하면서 대한민국에 비를 내리게 하고 있습니다. 온대성 저기압이 형성되어서 한국 쪽으로 이동하면서 전선을 형성하면서 비가 오고 있습니다. 한국에 전반적으로 오늘과 내일 비가 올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앞으로의 예측 상황을 유럽 중기예보센터 예측 모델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일요일 상황이고요. 오늘 일요일 이십일 시경 전국적으로 비가 올 것으로 예측되고요. 온대성 저기압은 북한 쪽에 중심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에서 하로 전선이 형성되면서 그 전선을 따라서 비가 많이 올 것으로 예측되고요. 그러면서 내일 십오 시까지 비가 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오늘 저녁 서울, 경기, 그리고 전남, 전북, 충북, 충남 모든 지역에 비가 올 것으로 예측되고요. 내일 십이 시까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측되고 내일 오후에 개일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비가 온 이후 온대성 저기압이 지나간 이후에 기온이 많이 내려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화요일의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사 도 이렇게까지 내려갈 것으로 예측되고요. 그리고 수요일은 일 도까지 내려갈 것으로 예측되고 앞으로 점차 기온이 낮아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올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십 일간의 예상 날씨를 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전국적으로 온대성 저기압이 이동하면서 내일 오전까지 상당히 많은 비가 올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내일 오후부터 개인 날씨가 진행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오일 저녁, 일월 육일 오전까지 많은 비가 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것은 온대성 저기압이 지나가면서 전선을 형성하면서 그 전선에 의해서 비가 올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칠일 우리나라는 온대성 저기압이 지나고 난 이후에 온도가 많이 내려갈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날씨는 개인 날씨가 진행되는데 여기에 온대성 저기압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지면서 개었다 흐렸다 이런 날씨가 반복될 것으로 예측되고요. 십일월 팔일 역시 비는 오지 않을 것으로 예측되는데 기온은 점차 낮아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십일월 구일 역시도 우리나라는 개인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측되고요. 십일월 십일 온대성 저기압이 남부 쪽으로 지나면서 제주도라든지 경남, 전남 지역에 비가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온대성 저기압은 전선을 형성하는데요. 이번에 전선은 이렇게 서에서 동쪽으로 전선이 형성되면서 거기에 맞물려서 십일월 십일경에는 남쪽 지방에 비가 올 수도 있는 구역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우리나라는 어, 개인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측되고요. 십일월 십이일도 고기압이 우리나라에 자리 잡으면서 날씨가 어, 좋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삼일에는 중국에서부터 온대성 저기압이 발달하면서 아마도 흐린 날씨 내지는 전선은 아래쪽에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가 오는 구역도 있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 저기압이 우리나라 쪽으로 또 이동을 하기 때문에 십삼일 어, 흐린 날씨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십일월 십사일 맑은 날과 흐린 구름 정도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역시 고기압이 우리나라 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어, 맑거나 흐린 날씨, 비 소식은 없는 것으로 예측되고요. 오늘과 내일 비가 많이 오고 한국은 흐리거나 맑은 날씨가 앞으로 십 일간 계속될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단풍놀이나 구경하시는데 괜찮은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올해는 슈퍼 엘니뇨라고 해서 예년에 비해서 이 도 이상 해수온이 높았던, 상당히 기상이변이 많았던 그런 한 해였습니다. 굉장히 힘든 한 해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충청도 지역에서 어, 장마 폭우로 인한 사건 사고가 있었죠. 전 세계 기상이변이 일어나면서 상당히 많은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현재까지는 추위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따뜻했지만 이번 주부터는 점차 기온이 내려가면서 어, 본격적인 이제 겨울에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벽의 경우에는 영하의 날씨가 예측되고요. 건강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